이십오 번. 점점 더 많은 학자들이 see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지. 그래서 문화를 일종의 정신적 감염 또는 parasite, 기생충으로 여기고 있다. 어, 그것에 그 인간을 그 모르는 숙주라고 숙주로 두고 있는 이렇게 되지, 그지? 어, 이 글의 주제가 되겠다. 문화를 뭐로 보는 경향들이 있다고. 요즘에 인간을 숙, 알지 못하는 인간을 숙주로 하는 기생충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는 거지. 어, 이게 생명체 기생충, 예를 들면 바이러스 같은 것들은 그들의 숙주의 몸 속에 살고 있다. 이 기생충들은 multiply 증식한다. 그리고 퍼진다. 한 숙주에서 다른 숙주로. from A to B가 되겠지. 쉼표 ing 분사 구문이야. 그리고 ing and ing 이 분사 구문의 병렬 구조가 되겠다. 그들의 숙주를 먹이로 해서 그- 그들을 약화시키고 심지어는 죽이기도 하면서. As long as는 접속사로 쓰이면 뭐뭐인 한 이런 뜻이야. 그 숙주들이 오래 사는 한, 뭐 할 만큼 충분히 이렇게 되지. 여기서는 여기서 부사 enough to야. 어순을 알아두도록 해라. 부사 enough to 이렇게 써야 되지. 뭐 할 만큼 충분히 어, 그 기생충을 전달할 만큼 충분히 오래 살기만 하면 그것은 little이 혼자 쓰이면 무슨 뜻이냐? 거의 아닌이지, 그지? 그래서 그 숙주의 상태에 관해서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는다. 어, 이런 방식, 꼭 이런 방식으로, 패션은 원래 방식 이런 뜻이 있다. 뜻을 주의하도록 하고, 문화적 아이디어는 어, 인간들의 마음속에 살고 있다. 숙주, 어, 그 기생충처럼 그들은 증식하고 퍼진다. 한 숙주에서 또 다른 숙주로. 쉼표 ing 분사구문이지. 우연히 약, 그 숙주를 약화시키기도 하고 가끔씩, 그리고 가끔씩은 심지어 죽이기도 하면서. 문화적 아이디어는 compel 목적어 to 오형식이 된다. 목적어가 to 하도록 강요하다지. 그 다음에 또 dedicate A to B 하면 뭐야? A를 B 하는데 바치다 이런 뜻이지, 그지? 헌신하다 이런 뜻이야. 중요한 문장이야. 이때 to의 기능은 뭐야? to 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뭘 써야 돼? 동명사를 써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어, 문화적 아이디어들은 인간이 그나 그녀의 목숨을 그 아이디어를 퍼뜨리는데 어, 바치도록 강지, 강요할 수 있다. 심지어 at the price of 뭐뭐를 대가로, 희생으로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죽음을 그, 그 대가로 치르고서라도 이런 뜻이 돼. 그래서 보통 많이 나오는 표현이 뭐야? 이것은 price지만 똑같이 at the expense of 같은 뜻이야. 알겠지? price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Expense를 쓸 수도 있어. 이것도 자주 나오는 표현이야. At the expense of, at the price of. 뭐뭐를 희생해서, 뭐뭐를 대가로 이런 뜻이 된다. 중요한 문장이다. 이 to의 기능하고 뭐 잘 보도록 보- 음, 기- 외우도록 해라. 인간은 죽는다. 그러나 그 아이디어는 퍼져나간다. 이 접근법에 따르면 어, 문화들은 종종 conspiracy 음모가 아니다. which are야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지, 원래 make up은 꾸며내다, 지어내다 이런 뜻이야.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지어내진 꾸며내진 음모가 아니다. 즉 문화가 이렇게 기생충으로 작용해서 어, 인간을 희생시키는데 그건 누군가가 어, 그런 의도를 가지고 꾸며낸 음모가 아니다. 그치? 뭐 하기 위해서? 타인을 이용해 먹기 위해서. Take advantage of 이용하다야, 그지? 그래서 문화라는 게 기생충으로 작용해서 개인에게 희생을 강요할, 강요하지만 그게 누군가의 음모로 꾸며낸, 꾸며내진 건 아니다. 오히려 그게 아니라 문화는 정신적 기생충인데 어떤 거야? 어, 우연히 등장한 기생충이야. 그러니까 우연이라고 했지만 의도가 없었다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모든 사람들을 이용하는 기생충이야. 그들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문화가 되겠지. 문화에 의해서 감염된 사람들을 이용하는 정신적 기생충이다. 그치? 어, 종교를 잘 생각해 보면 되지, 그지? 종교. 지금도 그렇고 과거도 그렇고 종교를 어, 이렇게 그 퍼뜨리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한 사람들은 아주 많지, 그지? 음, 생각해 보면 되겠고, 뭐 문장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